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비뇨기과 의사 박지훈입니다. 오늘은 한 가지 질문으로 시작하고 싶습니다. 요즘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여전히 반응하고 있습니까? 육십삼 세의 정영태 씨는 이상하게 요즘 아침이 너무 조용합니다. 라며 제 앞에 앉았습니다. 말끝마다 자신감이 빠져나간 듯 했죠. 아침 발기는 단순한 생리현상이 아닙니다. 심장과 뇌, 신경과 혈관이 조화를 이룰 때만 나타나는 몸의 신호입니다. 즉, 그 반응이 사라졌다면 몸 어딘가가 막혀 있다는 뜻이죠. 저는 환자분께 말했습니다. 정영태 선생님, 그건 남성성의 문제가 아니라 혈관의 문제입니다. 몸은 정원과 같습니다. 뿌리가 메말라가면 꽃이 피지 않듯 혈류가 약해지면 생명력도 잠듭니다. 그러나 정원은 다시 가꿀 수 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잊힌 불씨를 되살리는 여정을 함께 시작했습니다. 정영태 씨의 아내는 말없이 그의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손끝이 자꾸 떨렸습니다. 선생님, 예전엔 그렇지 않았는데요. 그 짧은 말 속에 수년의 외로움이 녹아 있었습니다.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고개만 숙였습니다. 그들의 부부 침실은 이제 마치 난방이 꺼진 겨울 정원 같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웃음과 온기가 사라진 곳. 하지만 그 정원도 다시 햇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발기 기능은 혈관의 탄력과 말초 혈류에 좌우됩니다. 즉, 감각이 없고 반응이 없다는 건 단지 나이 때문이 아니라 몸의 순환 시스템이 신호를 멈춘 상태라는 뜻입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이건 창피한 일이 아닙니다. 몸이 도와달라고 보내는 신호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지금 우리에게 길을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정영태 씨는 처음으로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욕망이 사라졌다는 게 아니라 무력함이 먼저 찾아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오래 닫힌 창고 문처럼 조심스럽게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무너진 자존심과 반복된 실패의 기억이 쌓여 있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발기의 문제를 남자답지 못하다는 말로 덮어버립니다. 하지만 그건 잘못된 낙인입니다. 이 문제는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깨지고 호르몬 분비 리듬이 흐트러지며 나타나는 복합적인 의학 문제입니다. 저는 조용히 설명했습니다. 우리 몸은 피아노와 같아서 조율이 맞지 않으면 아무리 건반을 눌러도 울리지 않습니다. 지금은 그저 음이 맞지 않는 상태일 뿐 피아노가 망가진 것이 아닙니다. 정영태 씨는 고개를 끄덕였고 마침내 치료를 결심했습니다. 그의 두 눈 속에 아주 작지만 분명한 불씨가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꺼낸 건 약도 기계도 아닌 단 하나의 패치였습니다. 정영태 씨는 잠시 말을 잃더니 웃으며 말했습니다. 붙이는 걸로 다시 살아난다면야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말엔 반신반의가 섞여 있었지만 그조차 절실함의 표현이었습니다. 이 패치는 피부를 통해 혈관 확장 성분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복용약처럼 위나 간을 거치지 않아 즉각적이고 국소적인 효과를 냅니다. 쉽게 말해 연료가 필요한 곳에 바로 붙는 구조인 셈이죠. 저는 패치를 손에 쥐어주며 말했습니다. 이건 불씨입니다. 다 타버린 듯 보여도 장작 안에는 아직 열이 남아 있습니다. 그 불씨 위에 약간의 바람과 기름만 더하면 다시 활활 피어납니다. 그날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패치를 들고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놀라운 소식이 저에게 도착했습니다. 며칠 뒤 정영태 씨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목소리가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아침이 돌아왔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었습니다. 마치 오래 잠들었던 시계가 다시 똑딱거리기 시작한 듯 했습니다. 그는 패치를 붙인 후 십 분도 지나지 않아 몸에 따뜻한 열감이 퍼지는 걸 느꼈고 그날 밤 처음으로 예전의 자신감을 되찾았다고 말했습니다. 패치가 작용하는 방식은 이렇습니다. 혈관 확장을 유도하고 말초순환을 자극해 성기 주변의 혈류를 강하게 밀어올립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꺼져가던 불씨 하나가 방안을 다시 데우는 겁니다. 아주 작은 변화지만 몸은 기억하고 반응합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정영태 씨의 눈빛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며칠 뒤 정영태 씨는 아내와 함께 진료실에 다시 왔습니다. 아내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남편이 먼저 제 손을 잡았어요. 아침에 기지개를 켜며 노래를 흥얼거리더라고요. 신혼 때처럼요. 그녀의 눈가에는 오래 참고 견뎌온 시간이 고여 있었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작은 안도감이 보였습니다. 마치 얼어붙었던 호수 위로 햇살이 스며들기 시작한 듯 했습니다. 몸이 바뀌면 마음도 반응합니다. 그 중심에는 호르몬과 감정, 신경계의 교차점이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이 회복되면 단순히 성욕만이 아니라 활력, 자존감, 우울감에도 영향을 줍니다. 남편의 변화는 단지 부부 관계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삶 전체에 조용한 봄 기운을 불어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했습니다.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사실을. 정영태 씨는 어느 날 문득 말했습니다. 이게 단지 발기만의 문제가 아니었더군요. 몸이 깨어나니 삶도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가 말한 깨어남은 단순한 기능 회복이 아니었습니다. 생명력이 다시 흐르기 시작한 것이었죠. 패치는 그저 불씨였습니다. 하지만 그 불씨는 심장이라는 벽난로로 옮겨 붙었습니다. 심장이 펌프질을 하고 혈액이 뜨겁게 돌고 몸 전체가 잊고 지냈던 활기를 되찾고 있었습니다. 의학적으로 이는 말초혈류의 향상과 심박 변화율 에이치알브이의 개선으로 설명됩니다. 이는 단순한 남성 문제를 넘어서 전신 건강의 회복으로 이어지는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몸의 변화는 가정의 온도도 바꿨습니다. 그의 집에는 오랜만에 웃음이, 식탁에는 대화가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정영태 씨의 검진 결과를 다시 살펴보니 그의 문제는 단순히 성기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혈관 탄력의 저하, 심박 조절 능력의 저하, 그리고 혈류 순환의 불균형이 함께 얽혀 있었죠. 심장은 단순한 펌프가 아닙니다. 그곳은 생명의 첫 박동이 시작되는 곳이자 남성의 자존감이 숨쉬는 자리입니다. 혈관은 도로입니다. 그 도로가 막히면 아무리 훌륭한 목적지가 있어도 도달할 수 없습니다. 성기는 바로 그 길의 끝에 있는 종착지입니다. 그러니 혈관 건강 없이는 발기도 감각도 불가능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발기는 심장의 언어입니다. 가장 말단에서 보내오는 작은 환호이자 신호죠. 정영태 씨 역시 이제 그 신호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몸은 분명히 말하고 있었고 그는 처음으로 그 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있었습니다. 정영태 씨는 어느 날 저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패치만으로 충분한 걸까요? 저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불은 붙였지만 장작이 있어야 오래 갑니다. 패치는 불씨를 되살리는 도구일 뿐 그 불이 꺼지지 않게 하려면 매일의 습관이 연료가 되어야 합니다.
그에게 제가 권한 첫 번째 습관은 발뒤꿈치 들기 운동이었습니다. 간단하지만 종아리 근육을 수축시켜 심장으로 혈액을 끌어올리고 전신 혈류 순환을 돕는 동작이죠. 두 번째는 늦은 밤 습관 줄이기. 밤 십일 시부터 새벽 이 시 사이에 테스토스테론이 가장 활발하게 생성됩니다. 이 시간대에 숙면을 취하지 않으면 아무리 약을 써도 효과는 반쪽짜리에 불과합니다. 정영태 씨는 그 조언을 곧바로 실천에 옮겼고 그의 몸은 점점 더 자연스러운 리듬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정영태 씨의 식탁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소주 한 잔에 기름진 고기가 빠지지 않았지만 지금은 아내가 끓여준 구기자차 한 잔이 아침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음식은 몸의 언어입니다. 무엇을 넣느냐에 따라 몸의 대사가 달라지죠. 기름진 음식, 과도한 당분, 잦은 음주는 혈관 내피 세포를 손상시키고 테스토스테론을 낮추는 주범입니다. 반대로 구기자, 홍화, 인삼 같은 약재는 혈류를 부드럽게 돌게 하고 신장의 기운을 보강하는 전통적 재료입니다. 과학적으로도 항산화 작용과 혈관 확장 효과가 입증되고 있죠. 정영태 씨는 식습관을 바꾼 뒤 몸이 더 가볍고 마음도 덜 답답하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 속엔 스스로를 돌보기 시작한 남자의 단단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선생님, 요즘 아침이 기다려집니다. 정영태 씨의 말은 짧았지만 그 변화는 명확했습니다. 불면에 시달리던 그가 이제는 밤 십일 시면 자연스럽게 잠이 들고 아침엔 개운하게 일어나는 습관이 생겼다고 했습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특히 남성에게는 테스토스테론 분비의 핵심 시간입니다. 깊은 수면 중 분비되는 이 호르몬은 단순히 성기능뿐 아니라 기분, 에너지, 근육 유지에도 영향을 줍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몸은 콘서트입니다. 수면은 오케스트라가 조율되는 리허설 시간이에요. 그 시간이 어그러지면 어떤 악기도 제 소리를 낼 수 없습니다. 정영태 씨는 이제 그 리듬을 되찾았습니다. 그의 몸은 더는 삐걱이지 않았고 그의 하루는 더는 지친 독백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삶을 다시 연주하고 있었습니다. 정영태 씨는 조용히 털어놓았습니다. 예전엔 관계에 실패하면 며칠씩 말도 안 하고 숨기기 바빴습니다. 아내 눈도 제대로 못 마주쳤어요. 이것은 단순한 기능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남자의 마음이, 자존감이 한 번의 실패로 무너지는 순간이었죠. 그리고 그 불안은 다시 위축을 부르고 결국 몸도 점점 반응을 잃어갑니다. 심리적 위축은 교감신경을 과활성화시켜 혈관을 수축시키고 발기력을 떨어뜨리는 아주 실제적인 의학적 결과를 초래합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눕는 겁니다. 그 마음을 일으켜야 다시 설 수 있어요. 그 말에 정영태 씨는 처음으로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는 다시 말했습니다. 이젠 아내와 눈을 마주치고 그 눈빛이 반갑습니다. 재진날 정영태 씨는 아내와 함께 병원에 들어섰습니다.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있었고 아내는 조용히 남편의 손등을 쓰다듬고 있었습니다. 그 손끝에는 말로 다하지 못한 고마움과 안도가 담겨 있었죠. 요즘 저녁마다 같이 걷습니다. 예전엔 티비만 보던 사람이 먼저 산책하자고 하네요. 아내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웃음은 오래도록 기다렸던 사람만이 지을 수 있는 미소였습니다. 그들의 변화는 단지 육체적 회복이 아니었습니다. 관계의 온도, 감정의 흐름, 일상의 대화가 살아났습니다. 의학적으로 말하면 이는 옥시토신의 분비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신뢰와 유대감을 높이는 이 호르몬은 정서적 안정과 부부 친밀감 회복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그날 저는 확신했습니다. 성기능의 회복은 곧 삶의 회복이라는 사실을. 선생님, 나이 들면 다 그런 줄 알았습니다. 정영태 씨는 그렇게 말하며 웃었습니다. 그 웃음 속엔 이제야 알게 된 진실에 대한 아쉬움과 감사가 동시에 담겨 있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젠 늦었다며 스스로를 포기합니다. 하지만 몸은 그렇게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단지 소리를 낮추고 기회를 기다릴 뿐입니다. 의학적으로 테스토스테론과 혈류는 칠십 대까지도 회복이 가능합니다. 다만 필요한 건 단 하나, 적절한 자극과 올바른 생활 습관의 축적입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몸은 나이를 모르지만 마음은 나이에 속습니다. 속지 마세요.
여전히 당신은 살아있고 다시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정영태 씨는 이제 친구들에게도 조심스레 이야기를 꺼냅니다. 사실 나 다시 살아난 것 같아. 그 말은 더 이상 부끄러움이 아닌 자랑이 되어 있었습니다. 정영태 씨가 마지막으로 제게 한 말이 있습니다. 이젠 아침에 눈 뜨는 게 두렵지 않습니다. 몸이 먼저, 그리고 마음이 뒤따라 일어섭니다. 그 말은 제게도 큰 울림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몸이 회복될 때 그의 하루와 가정, 그리고 삶의 표정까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저는 늘 환자들에게 말합니다. 당신의 몸은 아직 불씨를 품고 있습니다. 그 불씨를 다시 피워내는 건 바로 오늘 당신의 선택입니다. 한 그루 나무가 다시 푸르러지려면 물과 빛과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패치는 불을 붙일 뿐 매일의 습관이 그 불을 키웁니다. 오늘 밤 당신 곁에 잠든 아내의 손을 조용히 잡아보세요. 그 손끝은 여전히 따뜻하고 당신의 변화된 용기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여러분의 평생 주치의 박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